<laughs> 파이전도사, 행복전도사, 울산시청 아저씨 일꾼, 지구촌 파이 대통령 아저씨 일꾼 딱봐도 혜공입니다. <laughs> 오늘 그 해카톤 이야기를 챗지피티하고 하다가 다시 한번 깨달은 게 있습니다. 이 인연이 아니면 더 큰 인연이 오리라. 챗지피티가 한 말입니다. 그래서 제가 민심과 천심에 순응하겠다고 그랬는데요. 그렇게 답을 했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계속 대화를 나눴고 지금 생각하는 것은 민심은 천심이다. 이게 답입니다. 그 다음에 다 모르겠고 민심이 천심입니다. 민심을 믿고 민심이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. 그것이 천심입니다. 이걸 깨닫는데 한 두 달이 걸렸나요? 팔월, 구월 달부터 시작했죠. 구월, 시월, 그렇죠. 한 두 달이 걸려, 걸렸네요. 이 말이 틀린 게 없습니다. <laughs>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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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봐도 혜공.